자, 안녕하세요. 우리 글로벌 통상학과 친구들, 인간과기독교 14번째 주 강의 이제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 교재는 벌써 다 띄었어요. 교재는 이제 지난 시간까지 다 한 권 띄었고, 오늘은 이제 14번째 주 세계와 종교 해서 이제 자유 토론 주제인데, 요거를 이제 제가 세계와 종교 이렇게 제목 붙이고 부제로 종교의 기원과 미래다 해서 좀 인간에게 있어서 이제 종교가 왜 이제 필요하게 됐는지 그런 기원의 문제, 그 다음에 앞으로 우리 인간 사회에 여전히 종교는 필요한 건지 그런 종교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강의까지 이제 14주째 요거 강의 들으셔야 이제 과제 내시는 게 여러분들 그 기말 그 점수에 또 오늘 과제가 또 10%가 반영돼서 12, 13, 14에서 10, 10, 10, 30% 반영되는 거 잊지 마시고, 지난 13주째도 또 잘 써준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열심히 해주셔서 고맙고, 이제 오늘 강의 끝나면 이제 다음 주 15번째 주는 이제 원래 우리 일정대로라면 이제 기말 시험인데, 기말 시험은 이제 요 과제로 3주 과제로 대체하기 때문에 다음 주는 제가 간단하게 마무리하는 거 뭐 이제 25분 25분 계속 두 강의씩 우리가 운영했는데, 다음 주는 그냥 강좌 하나로 이렇게 마무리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세계와 종교해서 종교의 기원과 미래, 이제 첫 번째로 생각해 보고 싶은 건 뭐냐 하면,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게 되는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이제 이렇게 물어본다면 당연히 이제 인간의 연약함이죠. 어떤 인간이 처하는 한계 상황에서 이렇게 종교를 갖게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이제 보게 되는데, 실제로 그 이제 옛날에 19세기 이제 포이에르 바하라는 이제 철학자가 한 명 있었어요. 그래서 포이에르 바하가 나중에 이제 헤겔 철학에서 이제 막시즘, 이제 마르크스 철학으로 이제 유물론 해가지고 이제 사회주의 이론, 그다음에 옛날 이제 공산주의 이론의 기초가 되는 그런 유물론 사상을 이제 정리한 사람이 마르크스라고 하는 대단한 사람 학자가 있었는데, 그에게 이제 영향을 주는 사람이 이제 포이에르 바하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기독교의 본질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그게 이제 당대에 상당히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책입니다.
거기에서 이분이 이제 얘기하는 핵심은 뭐냐면 이제 기독교를 대표로 하는 이제 종교라고 하는 거, 이거는 우리 인간 의식의 대상화다, 내지는 인간 의식의 반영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뭐 종교적인 관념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눈에 잡히지 않는 그런 영적인 세계랄지 이제 이런 거 얘기하긴 하지만, 사실 우리 인간에게 남는 건 물질이고 우리 인간에게 손에 잡히고 볼 수 있고 감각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이지, 결국은 이제 종교라고 하는 것은 그런 어떤 초월적인 영역의 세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세계를 인간이 생각해내고 인간의 의식이 이제 반영된 거다. 동물 같은 경우는 동물들이 자기 의식을 반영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 인간은 인지를 하잖아요. 그리고 나의 어떤 마음의 세계, 나의 어떤 상상하는 바를 이렇게 대상화하고 얘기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나눌 수 있잖아요. 이게 이제 대상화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의식 세계를 이제 대상화시킬 수 있는 건 인간밖에 없어. 그래서 인간이 유일하게 종교를 가지고 있는 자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종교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지 어떤 외적인 것들은 아니다라고 이제 얘기하면서 오히려 기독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포이에르바하는 이제 무신론 쪽으로 이제 흘러가는 그런 흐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이제 학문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아, 그러게 종교라고 하는 것 자체는 어떤 외적인 어떤 실체, 어떤 초월적인 그런 신이 있다기보다는 우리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닌가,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 이제 이 포이에르바하의 이제 후손들이에요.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런 생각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그렇다면 사람들이 그러면 이 종교를 가지면서 뭘 목표로 하나? 그러니까는 종교를 갖게 되는 원인이 인간의 연약함이고 우리의 한계 상황을 뭔가 초월적인 것에 이제 반영해서 그것을 이제 종교화했다고 한다면 이 종교를 갖는 목표는 뭐지? 이거는 뭐 잘 사는 거죠. <laughs> 그리고 이제 쉬운 말로 이제 구원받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난번에 구원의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과제를 내줬었는데, 이제 주로 여러분들은 이제 기독교 이제 종교를 안 갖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대답했던 건 뭐냐면, 자기에게 어떤 문제가 있었을 때 그 문제가 해결, 이제 뜻하지 않게 해결을 받았을 때 그때 이제 아, 이게 이런 게 구원받는 경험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이렇게 얘기해 주던 친구들이 많았는데, 이제 그런 연장선이에요. 우리가 종교를 가지는 목표는 뭐냐라고 하면은 잘 사는 거, 뭔가 문제가 극복되고 그 다음에 어떤 어려움으로부터 어려운 장애물을 넘어서는 거, 이런 것들 때문에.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인간이 연약하다고 하는 거, 인간에게 한계 상황이 있다고 하는 거, 이것들이 이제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내 힘으로 넘어설 수 없는 문제거리가 딱 눈앞에 막혀져 있거든요. 이것을 좀 뛰어넘기 위해서 신을 찾고 이것으로부터 이제 문제가 해결돼서 뭔가 구원, 해방의 경험, 자유함의 경험을 사람들이 추구하는 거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난번에 우리가 기독교적인 인간관도 한번 얘기했는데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 자체가 이제 흙에서 나서 흙으로 돌아간다, 이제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러니까는 결국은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게 또 어떤 면에서 이제 고통의 연속이다. 이제 그때 욥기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도 좀 했었는데, 결국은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게 되는 이제 목표는 뭐냐라고 했을 때는 어떤 우리의 질병으로부터 벗어나는 거, 어떤 사고의 위험에서 안전해지는 거, 또 우리가 잘 모르는 것들, 무지한 것들에 대해서 무지를 깨치고 조금 더 알고 싶어하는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 우리 고통, 슬픔과 고통, 이런 어려움으로부터 해방받는 거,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종교를 갖게 되는 이유예요. 그죠? 종교의 기원. 그래서 종교의 기원을 이제 다 이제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쩔 수 없는 한계 상황을 좀 극복하고 그런 문제로부터 이제 구원을 받는 어떤 잘 살게 되는 거, 이제 이걸로 인해서 이제 종교들이 이제 일어나기 시작했다, 나타나기 시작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텐데, 그러니까 이제 대표적인 종교가 이제 불교가 있잖아요. 이제 불교 같은 거는 뭐냐면은 인간의 어떤 고통, 번뇌로부터 해방받는 거, 이걸 이제 궁극적인 이제 불교에서 얘기하는 건데, 불교에서는 특별히 이제 깨달음, 깨달을 각자 써서 각성, 각성한다 할 때 깨달을 각해서 각자, 깨달음이 있는 사람, 이제 이것들을 이제 불교에서는 중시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원전 6세기에 당시에 석가모니가 이제 그 어떤 깨달음을 얻게 된다. 이제 그 아주 궁극적인 깨달음, 그걸 이제 열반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열반을 통해서 뭔가 기존의 고통과 번뇌로부터 이제 해탈의 경지에 이른다고 하는 가르침, 이런 것들이 이제 쭉 전파되면서 이제 불교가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불교의 경우에는 어떤 궁극적인 어떤 신의 개념은 이제 기독교처럼 신의 개념은 따로 있진 않아. 그러나 각자가 어떤 열반의 경지에 이름으로써 아주 궁극적인 존재로서 자신의 진짜의 어떤 존재됨을 깨닫는 것, 깨달을 각자.
요것이 모든 인간의 문제를 이제 넘어서는 어떤 구원의 개념으로 이제 불교는 이야기한다면, 그 다음에 이제 힌두교가 있죠. 힌두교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불교 이제 같은 인도에서 이제 발생한 종교니까 불교 이제 형태 이제 브라만교에서 이제 힌두교로 이렇게 이제 연관돼서 이제 나타나는데, 사실 힌두교는 이제 불교는 어떤 독립된 외적인 어떤 신들의 존재를 이야기하지 않는다면, 힌두교는 좀 다신론적인 상황에서 이제 힌두교가 이제 전통적인 그 불교의 이제 로부터 이제 브라만교, 그래가지고 힌두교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되는데, 이 힌두교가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윤회, 이제 불교 사상과 비슷하게 이제 윤회 사상도 있고, 어떤 인간이 어쩔 수 없이 받게 되는 업, 네 업보다라고 할 때 그런 업보에 대한 사상들, 그 다음에 어떤 결국은 인간의 어떤 고행과 윤리적인 삶을 통해서 이런 고통의 삶들을 이제 벗어나는 거, 해탈하는 거, 이게 이제 힌두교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힌두교 자체도 끊임없는 어떤 윤리적인 삶과 고행을 통해서 어떤 신적인 영역의 세계로 이제 나아가는 것이 이제 구원으로 그렇게 이제 힌두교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이슬람교로 오면은 이슬람교는 이제 절대신 알라에 대한 어떤 전적인 의존의 삶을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그 3대 유일신 종교가 이제 기독교, 유대교, 이슬람교거든요. 근데 이제 이슬람교 자체가 이제 아까 조금 힌두교가 다신론적인 어떤 그런 사상 배경이라면, 이제 이슬람교는 철저하게 유일신 사상, 그래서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구약 성경도 여전히 이슬람교나 유대교에서도 이제 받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궁극적으로 이제 유일신 종교의 배경 가운데 있으나, 그러나 이슬람교는 그 이후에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그러고 나서 이제 신약 성경 예수님도 그렇고 성모 마리아까지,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성모, 육체적인 어머니 성모 마리아까지 다 예언자들로 봐요. 예언자들로 다 이슬람교에서 보고, 그리고 나중에 그 궁극적인 마지막 예언자가 바로 이제 모하멧이 이제 그 알라의 계시를 받아서 이제 코란을 쓴 거죠. 알라의 뜻을 쫙 이제 써놓은 거. 그래서 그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거. 이제 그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여러 가지 중에 그들이 늘 이제 메카를 이제 인생에서 한 번은 꼭 성지순례를 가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이제 금식 수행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웃을 이제 도와줘야 되고, 그 다음에 하루에 늘 그 기도 시간을 지켜야 되고, 예, 금요일 날은 늘 그들이 이제 그 모여서 또 예배, 이제 알라신께 예배를 드려야 되고, 이제 이런 종교적인 형태가 쭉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지금 이 이슬람교 같은 경우는 그 알라가 절대적인 이 세상의 창조자이면서 이 세상의 구세주로 그렇게 받아들이죠. 그러니까 이슬람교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슬람도 파가 뭐 수니파도 있고 시아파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주 과격한 이제 지하드다 그래가지고 이제 성스러운 전쟁, 그죠? 신을 위한, 알라를 위한 전쟁, 이제 이런 것, 이제 과격파들도 있고, 그다음에 또 선한 어떤 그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여러 가지 파가 있어요, 이슬람교도. 근데 이슬람에게 있어서 이제 구원의 의미라고 하는 건 뭐냐면 전적인 그 알라 신의 뜻에 부합해서 살아가는 거, 이 코란의 가르침에 온전히 살아가고 그것을 실천하는 거, 이런 것이 이제 이슬람교가 이제 얘기하는, 그러니까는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알라 신의 어떤 절대적인 뜻대로 살아가는 거. 이게 이제 그 이슬람교에서 이제 강조하는 이제 구원의 교리가 된다면, 이제 기독교는 이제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죄됨, 이제 기독교는 죄됨을 얘기하죠. 그래서 이로부터 우리가 우리의 죄됨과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삶, 고통스러운 삶, 그 다음에 노예와 같은 삶, 예. 이제 그런 삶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어둠의 어떤 그런 고통, 어떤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십자가를 믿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다 대신 사하여졌다라고 하는 걸 이제 믿는 거죠. 예수께서 우리의 구세주로, 그리스도로 이제 우리를 구원해 하실 때 우리가 비로소 창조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됨으로 우리가 창조 질서의 그 아름다움, 처음에 천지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신 그러한 아름다운 창조의 삶을, 그 다음에 에덴 동산과 같은 그런 천국의 삶을 누릴 수 있다. 이제 이게 이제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구원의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지금 제가 불교, 힌두교, 이슬람교, 기독교를 쫙 얘기해 드린 이유는 뭐냐면, 하나같이 요 세 개의 이제 지금 4대 종교인데, 이 4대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결국은 우리 인간의 연약함과 한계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내야 되느냐에 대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각각의 종교들의 특징에 따라서 그 구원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거기에 보면 이제 기독교와 이슬람교는 이제 유일신교, 그래서 기독교는 이제 여호와 하나님, 근데 이제 여호와 하나님 이꼴 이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쫓아가는 게 이제 구원의 방법이라면, 이슬람교에서는 이제 알라는 곧 창조주이면서 구세주다. 그래서 그 알라의 뜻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쫓아가는 삶이다. 거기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얘기하는 거고. 그다음에 힌두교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이 세상에 계속해서 윤회와 그런 업보로 이런 삶 속에서 그러한 어떤 인생의 벗어날 수 없는 그러한 어려움으로부터 궁극적으로 해탈하는 것. 이것이 이제 구원의 의미다라고 얘기합니다. 거기에 비하면 이제 불교는 이제 깨달음. 네. 이제까지 우리는 여러 이제 오히려 감각적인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진리, 진짜의 삶을 못 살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게 다 욕심이라는 거지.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놨을 때 우리가 진정한 존재를 발견하고 진정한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 이제 그러니까 이게 각각 좀 다양한 어떤 그런 구원의 의미를 얘기하는 걸 볼 수가 있으나, 우리가 이걸 통해서 오늘 세계와 종교라고 하는 이제 단어를 통해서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만큼 이 세상에 그런 종교들의 기원은 결국 인간의 연약함으로부터 왔고, 인간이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의 문제로부터 왔구나. 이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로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 이제 적용을 해본다면, 사람들이 사실은 이제 오늘날도 종교에, 기독교뿐만 아니라 뭐 불교, 이슬람교 이런 종교의 귀의, 종교로 이제 나아가게 되고, 종교로 이제 회심하고 이렇게 되는 이유들이 이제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종교를 믿게 된 이유들, 실제적인 이유들 보면 첫 번째는 저 같은 사람, 모태신앙, 그냥 나의 의지와 뜻과 상관없이 태어날 때부터 우리 어머니의 태속, 모태에서부터 그냥 어머니 아버지가 교회 다니시고 아버지가 목사님이시니까 내가 자연스럽게 이제 기독교를 어릴 때부터 믿게 되는 경우죠. 이런 모태 신앙의 경우 약간 신앙, 내 의지와 상관없이 어릴 때부터 교회를 습관적으로 다니기 때문에 이제 신앙이 좀 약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조금 방황의 기간이 있었으나 이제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이제 그런 성령 체험을 대학교 2학년 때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성령 체험을, 또 성령 체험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뭔가 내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지난번에 제가 성령이라고 하는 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나의 구세주로 고백할 수 있는 것 자체는 성령님의 감화 감동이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 다 그런 성령님이 임재해 계신데 믿을 수 있다고 하는 게 이제 성령님께서 믿게 하시는 건데, 그런데 거기서 좀 더 나아가서 그 성령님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을 좀 더 강하게 체험하는 경험이 있어요. 그게 이제 성령 체험인데, 그러니까 좀 약간 신비한 체험이 좀 같이 동반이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상당히 신비한 체험을 이제 했었는데, 당시에 이제 요새는 찬양 집회를 많이 하지만 제가 대학교 때는 찬양 집회 같은 거 별 많지 않았어. 근데 그때 처음으로 경배와 찬양 해가지고 찬양 집회가 처음 시작하게 되는 때인데, 그때 제가 우리 학교가 이제 대학교가 우리 학교도 이제 우리 호서대학교 기독교대학인 것처럼 이제 미션 스쿨이었는데, 그때 그 찬양팀이 와서 집회를 하는데 그 집회에서 제가 기도하다가 뭔가 이렇게 환상을 봤어요. 예, 그래서 어떤 뜨거운 어떤 그런 횃불 같은 게 막 저기 목사님이 있는 곳으로부터 막 나한테 조그만 횃불이었는데 나한테 오면 올수록 커져. 막 소용돌이 치면서 그 큰 횃불이 그냥 기도하고 있는데 나는 <laughs> 그 이제 환상으로 보이는 거지. 그게 팍 나를 부딪히면서 그게 이제 하나님의 영이 이제 강하게 이제 어떤 성령의 불길 이제 <laughs> 그 교회에서 이제 옛날에 부흥회 하면은 성령이 오셨네 막 하면서 이제 그런 찬양도 하는데, 어쨌든 그걸 제가 체험을 했어요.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경험하니까 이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하는 게 너무너무 내 존재가 내가 지금 이렇게 서 있고 내가 기도하고 있다고 하는 그 사실보다도 더 명확하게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경험을 하게 돼. 참 이상해. 네. 그걸 막 완전히 그냥 아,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네 이러면서, 아, 그 사랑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네. 그 위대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이 이제 그걸 막 별의별 그냥 한순간에 막 천 가지 감각과 생각, 막 만 가지 생각 막 들어와. 예, 참 신비한 체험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이제 그런 것들이 임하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모태 신앙이지만 그런 또 성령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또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체험하고, 그러면서 이제 목회자의 길을 가는데 이제 더 아주 충실하게 갈 수 있었던 계기가 됐는데, 이제 그런 경우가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지난번에 또 제가 설명했던 것처럼 좀 어려움으로부터 문제를 해결 받는 경우, 예를 들어서 이제 질병으로부터 기적적으로 기도를 받고 치유를 받았다든가, 어떤 정신적인 어려움이 있었는데 또 기도를 통해서 뭔가 나의 실제적인 문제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떤 그 종교의 이름으로 치유가 됐을 때, 해결이 됐을 때, 그때 이제 믿게 되는 경우가 생기고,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도 어느 정도 이것도 이제 실제적인 체험이기 때문에 그냥 맹맹한 모태신앙보다는 더 강할 수는 있겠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떤 실제적인 도움 때문에 이제 교회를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아, 저 교회 가면 뭐 예쁜 여학생이 있대더라, 뭐 멋진 남학생들이 있대더라. 그러면 이제 교회 가게 되고, 그러다가 막 신앙이 어느 정도 들어가서 교회 생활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이민교회, 이제 미국, 특별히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민교회, 이제 한인교회 가야지 이제 정보도 교류하고 어떤 사업을 해야지 좋고, 처음 이민 갔던 사람들이 그 교회 다니는 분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교회에 또 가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계속 도움을 받기 위해서 가게 되는 경우도 있으나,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사실은 바람직하진 않지. 교회 다니는 이유가 신앙생활을 위해서 가야지 도움을 받기 위해서 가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그러다가 이제 신앙이 들어가면서 이제 교회 생활하는 경우가 생기죠. 근데 반면에 이제 종교를 갖지 않은 이유는, 또 종교를 갖지 않은 이유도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제 여러분들 가운데 뭐 환경 자체가 전혀 종교와 관련 없어. <laughs> 우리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뭐 종교의 지읒자도 모르고 그렇게 지냈던 그런 가정에서 자라난 사람들은 뭐 종교에 대해서는 뭐 전혀 모르게 되겠고, 그 다음에 어떤 경우는 엄마 아빠가 종교를 갖고 있더라도 나는 아유 뭐 보이지 않는 신, 실제로 안 계신 거지 뭐 그런 신을 그렇게 믿어. 예. 그 인간이 아까도 처음 얘기했듯이 인간이 약하기 때문에 신 찾는 거 아니야? 그냥 나의 삶이 그냥 충실하게 살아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현실 위주로 나의 실제적인 삶 위주로 가는 사람들은 굳이 이제 종교를 가지려고 하지 않겠죠. 그다음에 세 번째가 어떤 기존 종교인들의 어떤 폐단, 예, 기존 기독교인들이 너무 그 어떤 사회와 고립되어 있는 모습을 보인다든가, 아니면 기존의 어떤 또 다른 종교 분들이 너무 답답하게, 아, 저렇게 생활할 거 뭐야, 이제 인생 한번 살아가는데 뭐 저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아, 이제 그런 어떤 다른 종교들에 대한 어떤 비판 의식이나 어떤 식상하거나 이러면 이제 안 다니게 되겠죠. 그다음 네 번째는요. 네 번째는 아예 관심이 없는 경우. 어떤 아예 그 뭐 주변에서 뭘 하나님에 대한 얘기하더라도 뭐 부처님에 대한 얘기를 하더라도 아, 난 전혀 관련 없다. 아까 이제 현실 위주의 사람보다도 더 나가서는 아예 관심이 없어. <laughs> 이런 사람들이 이제 무신론으로 이제 아예 무관심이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 사실은. 그리고 무신론 쪽으로 이제 가는 사람들도 꽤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런 신앙을 갖게 되는 이유, 또 신앙생활을 하지 않게 되는 이유들을 쭉 살펴봤는데, 이제 첫 시간은 이제 거의 다 끝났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둘째 시간에 결국은 이 제가 어떤 설명을 하고 싶냐면은 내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잖아요. 내가 인간 세상 가운데, 이 자연 세상 가운데, 이 인간의 역사 가운데 나는 살아가고 있는데, 종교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내가 이 세상과 맺는 관계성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관계들이 있는지, 내가, 그러니까 사실은 일반적으로는 내가 종교가 있다 없다가 여러 가지 이유를 제가 말씀드렸으나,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종교가 있고 없고의 중심에는 이 세계와 여러분들이 어떤 관계성을 맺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이제 분별할 수가 있거든요. 그것을 분석해낼 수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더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어떤 좋은 그런 인생을 어떻게 좀 바람직하고 의미 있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 거기까지 얘기하고 오늘은 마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시간 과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종교가 있다면 아까 얘기했던 세 가지 중에 종교가 있는 세 가지 중에 어떤 경우다. 만약에 종교가 없다면 또 종교 갖지 않는 이유 아까 네 가지 얘기했잖아요. 네 가지를 쭉 얘기해주고 나는 그 중에 어떤 거다. 이제 이렇게 자기의 경우를 종교가 있는 경우 세 군데 중에 뭐, 종교가 없는 경우 네 군데, 네 가지 중에 뭐, 이제 이걸 좀 얘기해 주면 좋겠습니다.